민주주의 국가에 살고 있고 민주주의가 지금 우리가 믿기로는 가장 그 좋은 정치 체제인데, 민주주의란 것의 중요한 가정은 다수의 의견을 모아서 그 길로 가면 그것이 올바른 결정일 확률이 크다라고 믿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깔려있는 중요한 가정은 다수의 의견이 좋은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그 다수가 적어도 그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어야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투표를 할 때에도 후보들이 1, 2, 3, 4가 있으면은 어떤 사람인지 알고 각자가 선택을 했을 때 그 결과가 모여서 어떤 한 사람을 고르게 되면 그것이 막 그들이 결정한 최선의 답일 수가 있는 것인데, 만약 그 사람들이 그냥 후보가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냥 뭐 난 숫자 2 가지고 2번 찍을래? 3번 찍을래? 1번 찍을래? 이런 식으로 결정을 내린다면 민주주의야말로 최악의 정치 제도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은 여기서 나오는 당연한 귀결은 각자가 조금이라도 생각을 해서 다들 어떻게든 이게 옳아 저게 옳아 하고 싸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과연 과학기술에 대해서 그런 태도를 갖는가? 만약 우리 모두가 완전 하려면 하고 말려면 말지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그것이 과연 다수의 결정이 올바른 결정을 내릴 것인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정치사회 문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면, 그러면서 과학기술에 대한 어떤 내용을 알려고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들은 민주시민으로서의 기본 자격이 없는 거죠.
예.
민주주의는 생각하는 시민들을 전제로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민주주의가 인간의 본성에 맞는 제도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인간도 짐승과 마찬가지로 자기의 이익만 생각하고 그 전체를 위해서 자신을 희생하고 하는 거는 정말 많은 교육과 깊은 생각을 통해서만 나오는 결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이게 계속 굴러가기 위해서는 구성원들이 끝없이 그 상태에 있어야 한다는 가정이 필요한데, 좀 약간 두려운 것이 언제부턴가 사람들이 깊이 생각하는 거를 기피하기 시작하는 그 뭐 SNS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어요.
예.
소수자 문제? 난 소수자가 아니니까 생각 안 하겠다? 그럴 때 과연 소수자 문제에 대한 국가의 결정이, 민주적 결정이 올바른 답을 낼 것인가? 아니라고 생각. 자신의 즉각적, 직접적 이익이 걸리지 않은 이슈에 대해서도 생각을 깊게 하지 않으면 민주주의는 무너진다. 민주주의는 그런 깊은 생각에 기반을 하고 있다. 이 사실을 우리가 다 알았으면 좋겠어요.